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구독 안 한 사람들은 여기 와서 구독 붙어 붙어. 나는 중학교 2학년 수줍수줍한 소녀 플레르야. <laughs> 그리고 요즘에는 학교 가는 길이 너무너무 기뻐. 우리 세반 2학년 5반 얘들아 안녕. 나는 생각보다 꽤 적응도 잘했고 친구들과도 거의 다 친해졌어. 그런데 사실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요즘 다시 진일이라는 친구가 나를 좀 괴롭혀. 이 친구인데 우리 학교 일진이야. 처음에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낼 줄 알았는데 나뿐만이 아니라 자꾸 약한 친구들을 괴롭히고 다녀서 사실 난 진일이가 좀 싫어졌어. 야, 플레르 왔냐? 너 남자애들한테 인기 엄청 많더라. 어, 인기? 아, 남자애들이 나한테 고백했던 거 다 소문 퍼진 거야? 아, 뭐야. 야, 인기는 무슨 이 정도는 인기 많은 것도 아니지. <laughs> 헐, 그 정도가 인기 없는 거라고? 그럼 난 뭐냐? 무슨 전교생이 다 널 좋아해야 된단 말이냐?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 왜 아침부터 시비 걸고 그래, 진짜. 나 화장실 갔다 온다. 어휴, 같이 있질 말아야지. 아무래도 예전처럼 날 괴롭히려는 속셈이 아주 눈에 빤히 보인다. 진일이 같은 애는 정말 호되게 벌을 좀 받아봤으면 좋겠어. 너무 싫어, 진짜. 누군가를 싫어하는 게 내가 더 스트레스라는 건 알지만 이게 마음이 마음대로 안 된다니까. 나도 그만 싫어하고 싶은데 뭐야, 쟤네 언제 나와서 저기 다 모여있냐? 하하하. 아무튼 친구들 괴롭히는 애들은 정말 밉다. 이제 그만 들어가야지. 우리 승아는 뭐하고 있나? <laughs> 벽 보고 있네. 눈치챈 사람도 있겠지만 승아는 나의 짝사랑남, 첫사랑남이야. <laughs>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진지하게 좋아하는 남자인 것 같아. 진짜 승아는 처음에 내가 2학년 5반에 들어오자마자부터 그냥 첫눈에 싹 반했어. 근데 너무 부끄러워서 말을 잘 못 걸겠어. 내가 원래 좋아하는 사람한테 먼저 다가가 본 적이 없거든. 나 쳐다보나? <laughs> 그래도 언젠가는 꼭 승아한테 말을 걸어보고 말 거야. <laughs> 나름 자리도 가까워서 진짜 너무 좋다. 야, 너 숙제는 했냐? 숙제 좀 보여줘. 어, 숙제? 아, 맞다. 수학 숙제 있었지? 아, 까먹고 있었네. 어제 너무 피곤해서 금방 자버렸더니. 아, 나도 숙제 안 했어. 나 수학 못해, 그리고. 야, 플레르, 숙제를 왜 안 했냐? 아, 뭐야, 아침부터 자꾸 시비 걸어. 야, 진일아, 내가 너한테 숙제를 따박따박 해서 보여줘야 될 의무는 없거든? 내 숙제는 내 숙제고, 네 숙제는 네 숙제야. 네가 알아서 해. 나도 더 이상은 질 수 없다. 예전처럼 당하기만 했던 그런 플레르가 아니라고. 나도 이제 중학교 2학년이야. 어쭈, 많이 컸는데 플레르. 근데 너 그렇게 말하는 거 나중에 후회할걸? 나한테 잘해라. 옛날 생각 안 나냐?
뭐야, 옛날 생각? 다 까먹은 줄 알았는데 다 기억하고 있던 거였어? 됐어, 나 옛날에 플레르 아니다. 흥. 잠깐만. 근데 좀 있으면 수학쌤 들어오실 텐데. 아, 숙제부터 빨리 보자. 아, 맞다. 소인수 구하는 문제였지? 아, 이거 어떻게 풀지? 하나도 모르겠네. 12랑 25? 승아가 우리 반에서 수학 제일 잘하는데 승아한테 한번 물어볼까? 그래, 이참에 기회를 얻은 거지. <laughs> 승아랑 처음으로 말 좀 해봐야 되겠다. 근데 좀 떨린다. <clears throat> 마음을 가다듬고, 저기, 승아야, 나 물어볼 게 있는데, 이거 수학 숙제 말이야. 안녕. 너 플레르였나? 헐, 대박. 내 이름을 기억했어. 맞아. 나는 플레르라고 해. 내 이름 기억하네. <laughs> 아, 기분 좋다. 아, 저기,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수학 숙제를 잘 모르겠어서 너한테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알려줄 수 있니? 그래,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줘봐. 오, 대박, 대박. 승아가 알려준다고 했다. <laughs> 이거 있잖아. 소인수 구하는 문제 말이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우리가 초등학교 때 12의 약수를 구할 때 12는 1 곱하기 12, 2 곱하기 6, 3 곱하기 4 이렇게 나타냈었지? 결국 12의 약수는 1, 2, 3, 4, 6, 12가 되고 인수 중에서 소수인 것들을 소인수라고 했었잖아. 이 중에서 소수를 찾으면 2랑 3. 그래서 12의 소인수는 2랑 3이 되겠지? 우와, 대박. 승아 완전 멋있다. 수학하는 멋있는 남자. <laughs> 아, 승아야 완전 고마워. 그러면 25는? 내가 방법을 알려줬으니까 25는 네가 구해봐. 알겠어. 그래, 뭐 12만 알려준 것도 어디야. 어쨌든, 야, 진짜 고맙다. 너 진짜 수학 잘한다. 야, 부럽다. 대단해. 그러면, 나 이만 앉을게. <laughs> 웬일이야, 웬일이야. 나 진짜 물어봤어. <laughs> 아, 어떡해. 승아가 완전 친절하게 알려줬네. 아, 맞다. 나머지 문제도 풀어야 되지. 아, 25는, 뭐였더라? 분명 승아가 알려줬는데 기억이 안 나네. 구독자 여러분들, 저 좀 도와주실래요? <laughs> 야, 플레르, 오늘 끝나고 나 좀 보자. 뭐야, 자기가 뭔데 날 보자마자야. 안 돼, 나 바빠. 나 오늘 집에 빨리 가봐야 되거든. 오늘 하루도 공부하느라 고생했다. <laughs> 얼른 집에나 가야지. 아, 졸려. 근데 승아는 <laughs> 언제쯤 집에 가려나? 승아네 집은 어딜까? 궁금하다.
<laughs> 랄랄랄랄라. 뭐야. 야, 어디 가냐? 뭐 어디 가긴 어딜 가. 우리 집까지. 네가 신경 쓸 거 아니거든? 근데 양옆에 키 큰 애들은 뭐야. 무섭게. 자기가 무슨 두목인가? 참나. 야, 너 남자애들한테 고백 몇 번 받았다고 네가 아주 인기 스타인 줄 아나 본데 착각하지 마. 남자애들 그냥 솔로인 거 싫어서 다 너한테 고백한 거거든. 어디서 착각을 하고 있어. 지가 인기 많은 줄 알아. 꿈 깨라. 뭐? 솔로인 게 싫어서 나한테 고백한 거라고? 치, 알지도 못하면서 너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그리고 나도 남자친구 사귈 생각 1도 없거든? 신경 쓰지 마셔. 너나 잘해. 와, 진짜 여우는 다르네. 너 남자애들한테 꼬리치고 다니지 마라. 여우같이. 그리고 승아는 절대 건드리지 마. 뭐? 승아? 네가 뭔데 나한테 승아를 건드리라 건드리지 마라 그런 명령이야? 참나, 내가 왜 너 말을 들어야 되냐? 흥, 야, 필요 없어. 나 이제 너 같은 애는 하나도 안 무섭거든. 이름만 진일이, 뭐 일진 일진이라서 진일이냐? 흥, 됐어. 난 이제 너 상대도 안 할 거야. 네 말도 안 들을 거고 하나도 안 무서워. 흥. 분명히 승아 건드리지 말라고 내가 경고했다. 아주 자기가 일진이면 단 줄 알아? 다 되는 줄 알아? 어휴, 근데 사실 좀 무서웠다. 아, 여기서 좀 쉬었다 가야지. 나 사실 다리 저리고 손 저리고 완전 무서워서 후덜덜했잖아. 아, 근데 왜 나한테만 맨날 시비 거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뭔데 승아한테 뭐 건드리지 말라 그러고 뭐냐 진짜. 하여튼 내가 언젠가는 너 진짜 꼭 벌받게 만들 거야. 흥. 아, 나도 이제 조용히 살아야 되나? 괜히 진일이랑 사이 안 좋아봤자 나한테 좋을 건 없을 텐데. 어휴. 엄마, 저 다녀왔습니다. 먼저 올라가 볼게요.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나를 미워하는 거야, 걔는. 진짜 이해가 안 가. 어휴. 어, 쿠키다. 어, 맞다. 내가 이거 오늘 학교 갔다 와서 먹으려고 사는 거지? <laughs> 아, 역시 잘 생각했어. 맛있겠다. 냄새 좋아. 그럼 한 입. 어, 맞다. 이거 승아 갖다 줄까? 뭐라고 하면서 주지? 아, 승아가 내 수학 문제 알려줬지? 그 핑계로 주면 되겠다. <laughs> 이거 내일 가져가야지. 아, 먹고 싶지만 승아를 위해서 참자. 내 첫사랑이자 짝사랑 승아. 내일 또 본다. <laughs> 후, 떨려서 어제 잠도 잘 못 잤는데. 승아 왔나? 왔다. 헐, 대박. 두근두근. 이제 쿠키를 줄 시간. <laughs> 저기, 승아야, 이거 어제 너가 나 수학 문제 알려줘서 고맙다는 의미에서 주는 건데, 맛있게 먹어. 아, 고맙긴 한데 다음부턴 이런 거 주지 마. 왜? 너 쿠키 싫어하니? 다음부턴 주지 말라니 그게 무슨... 야, 플레르, 내 남친 건들지 마라.
뭐? 남친? 아니, 왜 진일이가 승아한테 남친이라고, 뭐야? 진일이랑 승아, 애정행각 좀 작작 좀 해라. 그래도 여기 학교고 교실이거든? 야, 내 여친한테 뭐라고 하지 마라. 뭐야, 승아랑 진일이랑 사귄다고? 왜 승아처럼 괜찮은 애가 저런 일진이랑 사귀는 거야? 말도 안 돼. 믿을 수 없어. <laughs> 말도 안 돼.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떻게 일어나? 그리고 진일이가 날 얼마나 괴롭혔는데 쟤는 벌받아도 마땅한데 승아 같은 남친까지. 세상은 진짜 불공평해. <laughs> 이런저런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1년이 지났고 나는 곧 중학교 3학년이 된다. 아, 진일이랑 승아는 어떻냐고? 진일이는 아직도 승아와 잘 사귀고 있고 엄청 착해졌다. 이번엔 정말 착해졌다. 그래서 나한테 정식으로 미안하다고 사과까지 했고 앞으로는 마음 잡고 승아랑 열심히 공부하겠다고 했다. 예전엔 진일이가 너무너무 미웠는데 진일이한테도 아픈 사연들이 있었고 그 얘기들을 들어보니까 조금은 진일이가 이해가 됐다. 야, 레리야, 학교 끝나고 영화 보러 가자. 야, 나랑 영화는 무슨, 네 남친이랑 가. 나 괜찮아. 남친도 좋은데 오늘은 너랑 놀고 싶어서 그러지. 그래, 그럼 오랜만에 우리 둘이 데이트나 하자. <laughs> 야, 그리고 너 주변에 남자 있으면 소개 좀 시켜줘. 오케이, 내가 잘 알아볼게.